네, 전국에 계신 설춘환 캠퍼스 멘티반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스마트나 멘타 설춘환 교수입니다. 벌써 9월도 중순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추석이 다가올 텐데요. 네, 따뜻하고 행복한 중추가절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을은 천고마비의 계절, 수학의 계절입니다. 저도 이제 9월 어느덧 박사과정 4학기 저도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양질의 공부, 양질의 투자를 꼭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부동산 매매 계약 시 가압류가 있다라고 한다면 해방공탁을 이용하라, 이런 답을 먼저 드리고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자료는 네이버카페 설춘환 캠퍼스의 공지사항에 올려놨습니다. 꼭 한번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러분 혹시 해방공탁을 아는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최근에 어떤 분이 또 아파트를 매매 계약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고, 사실은 이런 이야기가 종종 있는 케이스입니다. 자, 아파트 매매 계약을 했다. 10억 원의 매매 계약을 했다. 등기부를 발급받아 봤더니 가압류가 3억 원이 기재가 되어 있다. 매도인은 가급적이면 인수를 하고 7억 원만 줘라. 매매계약 대금이 10억 원인데 가압류가 3억 있으니까 3억을 인수하는 조건으로 7억만 주고 소유권을 가져갔으면 좋겠다. 매수인은 아니다. 돈을 다 드릴 테니까 가압류 3억 원도 말소를 시켜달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늘 얘기하지만 매도인 입장에서 나는 저 가압류에 대해서 다툼이 있다. 그러면 가압류 이의나 가압류 취소를 통해서 다퉈야 될 텐데 그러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 못해도 4개월에서 6개월 이상 시간이 걸릴 것 같다. 그러면 지금 당장 팔기는 좀 어렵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과연 그것이 맞을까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한번 기억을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등기부에 3억 원이 기재가 되어 있다. 네, 그러면 매수인이 계약금하고 중도금 해서 한 3억 원 이상을 좀 주는 거죠. 네, 그러면 매도인은 저 가압류에서 보면 채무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매도인이 3억 원 이상을 받아서 가압류 당한 금액 3억 원을 가압류 결정난 법원에 가서 공탁을 하면 됩니다. 그 공탁은 해방공탁이라고 하는 겁니다. 즉 가압류 결정난 금액만큼 공탁을 하는 거고요. 그것을 우리가 이제 해방공탁이라고 하는 건데, 그것은 가압류 결정난 법원에 가서 한다. 가압류 결정난 법원에 가서 할 때 첨부 서류에는 가압류 결정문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가압류 3억 원을 당한 거니까 3억 원을 공탁한다. 이런 부분만 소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방공탁을 합니다. 자, 해방공탁을 하게 되면 여러분 공탁서가 나옵니다. 그러면 당연히 공탁서가 나오고 은행에다가 돈을 내면 이제 공탁은 끝난 거죠. 그 공탁서를 가지고 가압류 집행 취소를 신청하는 겁니다. 가압류 자체를 취소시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가압류는 살아있는데 가압류 집행, 즉 이 아파트 등기부에 기재가 되어 있는 가압류는 좀 지워줘라. 대신 3억 원의 돈을 갖다 놓은 거 아니냐. 그래서 부동산 등기부상에 가압류 3억 원을 지워주고 이 가압류의 목적물을 아파트에서 이를테면 아까 공탁해 놓은 3억 원에다가 목적물을 바꿔달라라고 하는 신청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네. 자, 매매 계약을 하는데 가압류가 있다. 떠안는다는 전제하에 매도인은 팔고 싶다. 매수인은 아니다. 말소를 시켜달라라고 하는 점. 물론 떠안았을 때 매수인도 여러분 강점이 있다라고 하는 걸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금액만큼은 대출을 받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점은 또 강점이 있습니다. 대출 이자가 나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도 강점이 있습니다. 그럼 어쨌거나 매수인은 꼭 풀고 싶다면 매도인이 가압류 결정난 금액을 법원에 해방공탁하고 그 공탁서를 가지고 다시 가압류 집행 취소 신청을 하면 통상 1, 2주 안에 등기부에 가압류는 없어지는 거고요. 가압류 집행은 없어지는 거고, 그 가압류의 집행은 여기서 얘기하면 매도인, 즉 가압류에서는 채무자가 공탁해 놓은 해방공탁금 회수 청구권으로 목적물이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의미인지 알겠죠? 네, 가압류가 되어 있을 때 가압류를 갖다가 말소시키는 그런 방법, 그 중에 하나 해방공탁이 있다라고 하는 점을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멘토와 멘티의 실력만큼은 대한민국 최고의 카페, 네이버카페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화이팅!